자, 2022년 9월 고2 35번 지문 내용입니다. 자, 소재는 마케팅에서 입장 표명의 중요성이에요. 바로 주장을 합니다. 마케팅에서 입장을 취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주제예요. 입장을 취하는 것은 당신이 당신의 사람들, 부족들, 그리고 청중한테, 그 개개인한테 횃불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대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하겠죠. 입장 표명이 어떻게 고객과의 관계 형성을 기여하는지 설명합니다. 당신의 견해를 깃발처럼 들 때 사람들은 아, 어디서 당신을 찾아야 될지 안다. 그러니까 저런 입장을 갖고 있구나. 그것은 이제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집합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당신의 관점을 보여주는 거는 고객들이 당신이 단지 물건과 서비스만을 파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한다. 뭐 간단한 예시를 얘기를 하자면 애플 뭐 이런 제품들의 기능이 훨씬 빠르고 월등해서가 아니라 혁신, 창의성, 그리고 왜 우리가 쓰는 제품들은 아름다우면 안 되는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열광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마케팅의 진정한 목적. 최고의 마케팅은 그냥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말한 애플 같은 경우처럼 그냥 이게 우리 게 성능이 좋아요가 아니라 우리 거 왜 이쁘면 안 되냐 이런 입장도 취하는 거죠. 그래서 입장을 취하는 것. 자, 입장을 취하는 것. 단순히 청중들이 당신에게 하는 것에 동의하기 때문에 어떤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그것을 원할 만큼 충분히 믿어야 하는지를 청중들에게 보여주는 것에 대한 것이다. 그래서 그 제품 자체보다 가치와 의미를 공유하는 거가 되기 때문에 입장을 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기능하지 않으면 바꾸거나 고칠 수 있지만 집합 지점은 당신이 하는 것에 의미는 있는 가치와 같은 선상에 있다. 왜? 기기의 기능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쁜 걸 갖고 싶은 거죠. 또 우리는. 자, 그래서 주제는 마케팅에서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단순한 제품 판매를 넘어서 고객과의 가치를 공유하고 지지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알아봅시다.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주어. 자, 입장을 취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네가 횃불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 사람들을 위한 횃불이 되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들이냐면 너의 사람들 혹은 너의 부족들 그리고 너의 청중인 사람들. 자, 여기에서 이 is는 이렇게 동명사랑 수일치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얘를 are이라고 쓰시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써야지 여기다가 importantly 이렇게 부사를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계대명사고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쓴 거라서 which를 쓰면 안 되고 that을 쓰는 건 가능하겠죠. 그리고 명사절인 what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일치를 이 individuals에다가 해야 되는 거죠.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사라진 주어는 저 선행사인 individual입니다. 이렇게 수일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are 대신에 is를 쓰면 안 되는 거겠죠. 2번 문장. 당신이 들어 올릴 때 당신의 견해를 위쪽으로 깃발처럼 사람들은 알아요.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당신을. 그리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 이것은 집합 지점이 됩니다. 어려운 문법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3번 문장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주어. 나타내는 거죠. 너의 관점을 나타내는 것은 하게 합니다. 장래의, 앞으로의, 그리고 현재의 고객들이 알도록 합니다. 뭘 알도록 하는 거냐면 당신이 그냥 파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의 제품이나 혹은 서비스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 사역동사가 쓰였어요. 우선은 이 동명사랑 수일치를 지금 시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let 이렇게 복수를 쓰시면 안 될 거고 목적격 보어죠. 이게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to know 또는 knowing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that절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명사절의 that이라서 뒷문장이 이렇게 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명사절이지만 뒷문장이 불완전한 what은 못 쓰고 그리고 형용사절인 which도 못 쓰게 되는 거죠. 자, 4번 문장. 최고의 마케팅은 절대 단지 보어로 봅니다. 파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상품이나 혹은 서비스를. 자, 그러나 보어 to라고 보시면 돼요. 입장을 취하는 것에 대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보여주는 거죠. 입장을 취한다는 게 무엇인지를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청중들에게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직접 목적어. 청중들한테 뭘 보여주는 거냐면 왜 그들이 믿어야 하는 건지 believe in까지 타동사로 보시면 되는 거고, 무엇을 믿는 거냐면 당신이 마케팅 중인 것을. 목적어가 없죠. 왜 그들이 믿어야 하는지, 당신이 마케팅 중인 것을 충분히 믿어야 하는지 이것을 원하기에 어떤 가격에서든지 단순히 그들이 동의하기 때문에 네가 하고 있는 것과 동의하기 때문에, 것과 동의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조가 지금 조금 어질어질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never과 but. 이것은 여러분 not으로 바꿨어도 상관이 없겠죠. 그렇게 되면 어떤 게 되냐면 not A but B가 되기 때문에 A가 아니라 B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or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겠죠. 여기는 why는 명사절입니다. 뒷문장이 완전하죠. 이제 다른 것들은 이제 쓰면 안 돼요. 다른 접속사들은.
의미 자체가 달라지죠, 그러면. 그래서 특히나 what 같은 게 혹시 반대보기로 나오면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what 같은 경우는 명사절, 뒷문장 구조가 지금 이렇게 불완전하죠. 목적어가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뒷문장이 완전할 때 명사절로 쓰이는 that을 쓰면 안 되고 형용사절인 which도 쓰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enough to want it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들 착각하셔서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뭐라고 쓰시면 안 되냐면 to want it enough 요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요 what도 뒷문장이 불완전한 명사절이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는 명사절 that을 쓰시면 안 되고 형용사절인 which를 쓰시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부분이든 잘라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상품은요, 바뀔 수 있어요. 바꿔질 수 있어요. 혹은 조정될 수가 있죠. 여기에 be가 생략이 된 거고, 만약 그것들이 기능하지 않는다면, 자, 그러나 집합 지점은 정렬합니다. 가치와 그리고 의미와 정렬을 하기 때문에, 그쵸? 그러나 집합 지점은 가치와 의미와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네가 하는 것 뒤에. 그래서 여기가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명사절이 나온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be가 생략돼 있어서 이렇게 adjusted, be changed 이렇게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adjusting이라고 쓰시면 안 될 거고, align 같은 경우는 정렬하다, 정렬이죠. 정렬이 아니라 정렬하다, 그리고 맞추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같은 선상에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치와 뭐 의미의 같은 선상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align에다가 but도 나왔으니까 aligning 이렇게 준동사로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what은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명사절로 나온 거고 뒷문장이 불완전하니까 뒷문장이 완전한 that을 쓰시면 안 되고 형용사절인 which를 쓰셔도 안 됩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서 마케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입장을 취하는 거. 이런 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이 부분, 네가 깃발처럼 너의 견해를 든다는 거는 당연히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무슨 소리니, 이 밑줄 친 부분이 라는 함축적 의미 추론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rally point가 되죠. 집합 지점이 되기 때문에 여전히 빈칸이 될 수도 있고 또 뭐야? rally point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라고 해서 함축적 의미 추론. Rally point는 여러분이 취한 입장을 설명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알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confuse 이런 걸 쓰면 안 되겠죠. 혼란스럽게 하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 confuse 이런 걸 쓰면 안 될 거고 다시 한번 너의 견해를 밝히는 거. 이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게 입장을 취하는 거죠. 자, 그래서 순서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기억하실 수 있게 자, 이렇게 네가 단순히 너의 서비스만 파는 게 아니다. 이 말이 나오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여주는 거다. 네가 마케팅하는 걸 보여주는 거다. 네가 하는 것고 요런 거. 그래서 요 내용이 나온 다음에 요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순서 삽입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서 이 세 문장의 문장 순서만 잘 잡아주셔도 순서라던가 아니면 삽입 문제를 맞추는데 어려움은 없겠죠. 그래서 여기도 다시 한번 빈칸 포인트. 자, agree 대신에 disagree 쓰시면 안 될 거고 변화한다는 거 대신에 고정이 돼 있다라는 뜻의 fixed 쓰시면 안 될 거고 여기에 rally point는 위에서처럼 다시 한번 빈칸 포인트 또는 함축적 의미 추론으로 쓰일 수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 봤을 땐 그나마 빈칸으로 내려면 뭐 요런 게 좋지 않나. Taking a stand랑 rally point 두 번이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걸 빈칸으로 이걸 함축적 의미 추론을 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